할렐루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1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가복음 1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광야에 이르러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었더라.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아멘.
아멘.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위대한 2인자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한때는 베스트셀러였는데 모택동이 중국 공산혁명을 완성하고 통일을 이룰 수 있었던 것은 그를 돕는 주은래, 쪼걸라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를 잘 도와줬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2차 대전의 승리는 트루먼과 루즈벨트가 2차 대전을 종식시켰지만 그에게는 마셸이라고 하는 국방장관이 든든하게 그들을 지켜주었기 때문에 2차 세계대전을 종식시킬 수 있었다고 합니다. 허점투성이었던 클린턴 대통령 있잖아요. 저처럼 잘생긴 클린턴 대통령이 얼마나 허점이 많아요. 우리나라 대통령 같았으면 당장 쫓겨났을 텐데 그런 수많은 루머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엘 고어라고 하는 훌륭한 부통령이 있었기 때문에 미국을 큰 나라를 안정적으로 잘 이끌어 갈 수 있었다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위대한 1인자를 만들어준 그를 돕는 2인자들의 공통점이 있는데 그들은 아주 열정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빈틈없이 지도자가 실수가 있는 것을 모두가 자기가 메꿔 놓을 수 있는 빈틈없는 전략가들이었어요. 뿐만 아니라 이들은 1인자가 소통을 너무너무 잘해서 1인자의 이야기가 이 사람의 이야기가 될 수 있도록 1인자 곁에서 그 사람과 소통했습니다. 때로는 마음이 맞지 않을 때도 있었지만, 때로는 미울 때도 있었지만, 그들은 그들이 지도력을 잘 발휘할 수 있도록 자기 모든 것을 숨겨버리고 1인자를 드러냄으로 말미암아 세계 역사에 위대한 인물들이 나올 수 있었다고 하는 책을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성경에서 세례 요한이 나옵니다. 세례 요한도 위대한 조력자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 땅에 오시는 것을 예언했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미리 사역을 할 수 있도록 그 모든 것들을 할 수 있었던, 준비하였던 세례 요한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구원을 선포하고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어디 세례 요한 뿐이겠습니까? 성경에서 위대한 바울 역시도 수많은 조력자들이 있습니다. 그를 도와주는 훌륭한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바울이 위대한 지도자가 될 수 있었던 것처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도 이제 새로운 여전도회 회장이 뽑아집니다. 남성교회 회장이 뽑아집니다. 또 교회 여러 일꾼들이 뽑아질 때 우리가 그들을 앞에 놓고 잘했다 못했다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잘 세워주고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때 여전도회가 잘 되고 남성교회가 잘 되고 우리 교회가 더불어 잘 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세례 요한은 자신을 일으켜서 광야에서 외치는 자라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무언가를 알리려고 하면 또 드러내려고 하면 어디서 외쳐야 될까요? 시장이나 사람들 많은 군중들이 있는 곳에서 외쳐야겠는데 세례 요한은 광야에 가서 외쳤습니다. 광야에 가서 주님의 길을 외치게 된 줄로 믿습니다. 광야는 삭막한 곳이었습니다. 광야에는 그저 양치기들이 들락날락하면서 물 먹이고 풀을 뜯기다가 길을 쉬어가기도 하고 먼 길에서 장사하러는 상인들이 잠시 길을 건너가는 그런 곳에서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복음을, 예수님이 장차 오실 것이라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라고 모두가 회개하라고 외치게 된 줄로 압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들이 시장이 아니었고 수많은 사람들이 모인 곳이 아니었지만 비록 광야에서 외쳤지만 그들이 그 소리를 듣고 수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의 인생들도 광야와 같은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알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세례 요한처럼 광야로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광야에서 외쳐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광야가 어떤 곳입니까? 광야는 삭막한 곳입니다. 광야는 하늘에서 비가 내리지 않으면 풀 한 포기 하나 날 수 없는 그런 곳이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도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간 것 아니겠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40년 동안 광야에서 훈련시키고 인도하여 주셔서 그들이 하나님을 믿고 따르기도 할 때도 있었지만 하나님을 거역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해내기 위해서 때로는 홍해를 갈라주셨습니다. 때로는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해 주셔서 광야 가운데 40년 동안 그들이 하나님 아니고는 살아갈 수 없다고 하는 것을 인식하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종에서 자유인으로서, 죄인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나서 이제 드디어 가나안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여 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1세대는 다 들어가지 못했지만 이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어요. 그랬더니 가나안 땅에 들어갔으면 젖과 꿀이 흐르고 광야 같은 인생이 아니어야 되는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 보니까 더 큰 어려움과 시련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더 수많은 사람들이 괴롭혔습니다. 자기들 내부로도 이제 자기들이 정착해서 농경생활을 시작하면서 점점 점점 세상에 돈에 물질에 빠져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었습니다. 광야 생활 가운데 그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니면 살아갈 수 없습니다. 천부여 의지 없어서 주께로 옵니다 했던 우리들처럼 정말 병들었을 때 하나님 한 번만 살려주세요. 정말 물질이 어렵고 고통당할 때 하나님 아버지 이 지긋지긋한 빚에서부터 해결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나를 도와주세요. 하나님 빚만 없으면 제가 뭘 좀 해보겠습니다. 건강하면 뭘 좀 해보겠습니다 했던 것이 우리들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렇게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지만 가나안 땅에 들어서자마자 더 큰 광야가 아니겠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이 의지할 것을 찾아서 사람들을 찾아보지만 오히려 더 외로움에 빠져가는 것 아니겠어요? 세상에 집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수많은 집들이 있지만 또한 내가 편안히 안식을 누릴 정말 안식처가 없는 것이 오늘날 세계 아니겠어요? 코로나가 이제 백신을 맞으면 낫겠다. 우리 할머니도 백신 맞으셨어요? 우리 김경호 집사님 어머니 백신 주사 맞았어요? 세 번. 이야, 할렐루야. 우리나라 어르신들이 얼마나 미국이나 소련이나 우리나라가 얼마나 고생했어요. 백신이 없다, 있다, 백신을 맞는다, 못 맞는다, 아이고 내년 가도 다 못 맞는다 했는데, 백신을 구하자마자 다른 걱정이 사실은 많이 돼요. 저도 사실 걱정해서 백신을 맞았다가 잘못되면 어떻게, 안 그래도 이상한데 더 이상해지면 어떻게 하나 했다니까요. 그런데 어르신들도 건강이 좋지 않으신 분들은 혹시나 맞아서 어떨까 하지만 그런 걱정보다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생각하는 따뜻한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백신을 빨리 맞았어요. 그래서 1차도 맞고 2차도 맞고 에라 3차도 맞으라니까 빨리 맞아치워야지. 내가 건강해야겠다 하지 않고 아이쿠나 내가 코로나 걸리면 우리 아들이 고생할까 이웃 사람이 고생할까 이런 마음들로 착한 마음으로 백신을 맞게 된 줄로 압니다. 그렇게 해서 걱정과 염려가 있었지만 백신을 빨리 맞았는데 백신이 11월 달 종식되고 with 코로나가 되면 예배도 함께 모이고 다 할 줄은 오미크론인가 뭔가 나타나가지고 전 세계를 어렵게 하더니 하필이면 이 오미크론이 왜 또 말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교회들이 얼마나 얼마나 교회가 좀 살아나나 했더니 또 광야가 우리 앞에 놓여 있어요. 우리 인생도 그런 것 아니겠어요? 우리 인생이 조금 돈이 있으면 편하겠다, 건강해지면 편하겠다, 집이 생기면 편하겠다 하는데 집 때문에 걱정이요, 돈 많아서 걱정이요, 건강해지니 그 건강 때문에 문제가 생겨서 하나님을 떠나니 걱정인 것이 광야 같은 인생인 줄로 압니다. 어디 우리 뿐이겠습니까? 우리 세상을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이 그들이 무엇을 찾아서 가나안 땅을 향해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찾아서 살아가지만 인생 자체가 광야 같은 길인 줄로 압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 광야에서 주의 복음을 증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광야 같은 세상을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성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1절 2절 말씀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하나님께서 먼저 세례 요한을 보내서 예수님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길을 닦게 만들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광야에 가서 외쳐서 광야 가운데 사람들이 돌아올 수 있도록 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교회가 많이 욕을 먹고 교회가 어려움을 당하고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진리는 변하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어렵고 힘든 때에 우리가 이웃을 더 사랑하고 더 배려하고 오직 주의 복음을 증거하여서 그들이 이 세상에서는 만족할 수 없는 갈증과 이 세상에서는 얻을 수 없는 평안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그들이 만족함을 얻고 시원함을 얻을 수 있는 참된 생명을 전할 수 있는 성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 뭐라고 말씀하게 주고 있습니까? 우리 다 함께 같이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외칠 말씀입니다. 같이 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어려운 때 주 예수를 믿으라고 증거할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을 아니고는 죄사함 받을 길이 없잖아요. 예수님의 복음 아니고는 우리가 다시 살아날 길이 없잖아요. 예수님 아니고는 우리가 천국을 소망할 수 없잖아요. 코로나 때문에 뭐 때문에 힘들고 어려울 때 오히려 더 우리가 힘있게 주의 복음을 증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둘째, 우리는 굽은 길을 곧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사야서 1장 2절 3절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하늘이여 들으라, 땅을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자식을 양육하였거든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자라게 하였거늘 소는 그 임자를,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였도다 라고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의 광야는 와디라고 해서 비가 많이 오게 되면 물이 막 흘러요. 그리고 바싹 마르면 이제 그것이 길이 되어서 그곳을 따라서 쭉 꼬불꼬불한 길을 건너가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러니 예수님께서 오실 때는 그런 꼬불꼬불한 길이 아니라 반듯한 길로 올 수 있도록 세례 요한이 먼저 가서 외친 것이지만 사람들의 마음이 꼬불꼬불해 있다는 거예요. 오늘날 세대가 꾸불꾸불해 있다는 것이에요. 주님의 길이 예전에는 동네 가다가 우리 김길순 어르신 아드님은 나중에 먼저 돌아가시긴 했지만 간경화 때문에 힘들고 아팠어요. 고통스러웠어요. 그런데 저 동네에서 저 멀리 보니까 교회 십자가들이 많이 있더래요. 옆에 교회도 있고 빨간 십자가도 있고 하얀 십자가도 있고 또 십자가 있는데 우리 벧엘교회 십자가를 보니까 마음이 편안해지더래요. 그래서 이분이 교회를 다니지 않았는데 마지막 생명을 살려달라고 교회에 올라오셔서 어머니도 함께 올라오신 것 아니겠어요?
예전에 사람이 마음이 간절하고 깨끗할 때는 십자가만 봐도 은혜가 돼요. 그런 간증 많이 들었잖아요. 세상에서 방황하고 죄 짓다가 열심히 어릴 때는 열심히 교회 다니고 신앙생활 하다가 아이고 돈 잘 벌고 세상으로 빠져가지고 술 먹고 뭐 하다가 세상에서 죄를 짓고 살다가 어느 날 술 먹고 취해가지고 사업도 망하고 다 망해가지고 넋두리 하면서 컬썩 주저앉아 있는데 저기 빨간 십자가가 보이니까 마음에 감동이 되어서 그 길로 주의 성전에 올라와서 그 길로 주님 앞에 회개하고 그 길로 주님 앞에 나와서 전부여 의지 없어서 하고 목사가 됐다는 사람들 얘기 들어보셨잖아요. 그만큼 예전에는 마음이 구부러지지 않았어요. 세상이 악하다 해도 그래도 십자가 보면, 또 교회를 보면, 또 목사를 보면, 집사를 보면 뭔가 기대하며 마음이 구부러지지 않으니까. 그런데 오늘날에는 사람들이 수많은 상처 때문에 마음이 구부러져 있어요. 마음에 수많은 상처가 있어요. 그래서 십자가를 봐도 감동이 없어요. 아이고 저놈의 십자가 하는 것 아니겠어요? 어디 그뿐이겠어요? 세상들도 얼마나 구부러져 있는지 몰라요. 코로나 때문에 사실은 교회가 사실은 애쓰고 힘쓴 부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우리 교회는 작은 교회지만 그래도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뭘 하고 행사를 하고 뭘 하려고 했지만 나이 드신 목사님 보세요. 할머니들 계신 시골에서 어떻게 온라인 할 수 없어요. 모이지 말라고 하는데 그래도 모여야겠는데, 그렇지만 아이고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 예배가 되지 않아요. 심방도 제대로 할 수 없어요. 자녀들이 못 오게 하니까. 그러면서 교회에서 뭐가 퍼졌다 뭐가 퍼졌다 하니까 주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길이 점점 점점 막혀가는 것 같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세례 요한처럼 그 굽은 길을 곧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높은 산이 있으면 깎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례 요한이 애쓰고 힘쓰고 광야에 나가서 메뚜기와 석청을 먹으면서 그가 금식하면서 먼지를 덮어 쓰면서 외치지 않았다고 한다면 그 사람들이 어떻게 교회로 그 예수님을 만날 수 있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가 아니라 코로나의 그 높은 벽을 우리가 헐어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세상 사람들에게 주의 복음을 못 증거하기는 수많은 것들을 헐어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람들 마음이 굽어 있다고 한다면, 갈려져 있다고 한다면 우리가 그들을 찾아가고 위로해줘서 그들의 마음이 십자가만 봐도 예수님을 발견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구약 성경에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날 코로나 때문에 교회가 욕을 먹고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마음이 완악해진 것이 아니라 이사야 선지자 때도 사람들이 외쳤음에도 불구하고 돌아오지 않는 것은 마찬가지였습니다. 마가복음 3장 1장 3절에서 5절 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례 요한이 광야에 가서 그의 주님의 오실 길을 곧게 하고 준비하고 높은 것을 무너뜨리고 사람들의 마음을 열어주었더니 수많은 사람들이 회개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회개는 돌아서는 것 아니겠어요? 잘못된 방향으로 가다가 돌아서는 것. 오늘 인류가 얼마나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까? 그저 금과 은이 지배하는 세상 아니겠어요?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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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는 세상 아니겠어요? 돈 때문에 노동의 가치도, 돈 때문에 소중한 안식처의 가치도 무너진 세상 아니겠어요? 너도 나도 돈을 향해서 쫓아가고 있지만 우리는 돈이 아니라 금과 은은 내게 없거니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른 사람을 일으켜 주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 환경 문제가 심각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교회도 제대로 아직 실천하지 못하고 있어요. 일회용 컵을 사용하지 않기를 그토록 하고 있지만 쉽지 않아요. 내일 당장 우리 교회 일회용 컵을 다 없애겠습니다 하면 우리 어르신들이 불편해요. 그걸 또 어디 가서 씻어, 밑에 씻을 것도 없고 또 들고 올라가고 씻고. 작은 것 하나 실천하기 어려운 이 시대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주의 길을 곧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길은 생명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이 생명을 죽이는 길로 나아간다고 한다면, 온 인류가 생명을 방해하는 일로 나간다고 한다면, 이 인류가 돌아설 수 있도록, 생명의 길로 돌아설 수 있도록 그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증거할 수 있는 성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호세아서 6장 1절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오라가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코로나 상황 가운데 부족한 종도 많은 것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가 정말 생명을 살리는 길, 이 시대에 정말 바른 길을 가기 위해서 몸부림친다고는 했지만 어느 순간 보니 내가 그토록 욕하고 그토록 닮지 말아야지 했던 그 선배 목사님들의 모습이 제 안에 있는 것을 이 코로나 상황 가운데 발견하게 되더라고요. 한국교회도 그동안 얼마나 굽어 있는지 몰라요. 목사님들도 굽어 있어요. 교회도 굽어 있어요. 이 굽어 있는 것을 코로나를 통해서 정말 재앙의 시대 교회는 어떻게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고 생명을 증거할 수 있는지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된 줄로 믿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무엇 때문에 교회가 이제까지 얼마나 망신을 당하고 얼마나 욕을 먹었습니까? 그렇지만 우리를 찢으셨으나 주님께서 도로 낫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 때문에 상처 입은 것이 있습니까? 아픈 일이 있습니까? 괴로운 일이 있습니까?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주님께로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누가복음 3장 7절에서 14절에 세례 요한이 그렇게 복음을 증거하고 <clears throat> 회개하러 천국이 왔다고 증거하자 수많은 사람들이 회개했습니다. 전부여 의지 없어서 주여 하고 회개했을 뿐만 아니라 <clears throat> 10절 이하의 말씀을 보니까 무리가 물어 이르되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까? 회개했으면 끝난 것이 아니라 무엇을 하리까 물었더니 대답하여 이르되 옷 두 벌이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누어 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세리들도 세례를 받고자 하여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까 하매 이르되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하고, 군인들도 물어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까 하매 이르되 사람에게 강탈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은 급료를 족한 줄로 알라 하니라. 그렇지만 그 시간은 우리에게 더디 오는 것 같습니다. 베드로후서 3장 9절 말씀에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은 더디다고 생각하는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우리 김경호 집사님 어머님이 교회에 오시기까지 얼마나 더디 더디, 아이고 가끔 집사님에게 아이고 어머니는 언제 오세요? 아이고 어머니 보고 싶은데요. 아이고 허리는 어떠세요? 아이고 말도 마세요. 우리 어머니는 교회 나올 것 같지가 않아요. 제가 그렇게 해도 안 될 것 같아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때가 되니 오시게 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광야 같은 인생을 살아갈 때 얼마나 많은 시간이 그렇게 우리에게 아픔으로 다가오는지 모릅니다. 언제쯤 끝날까? 언제쯤 해결될까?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그 시간을 통해서 우리를 단련시키고 훈련시켜서 종국에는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세례 요한은 자기를 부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마가복음 1장 11절 <clears throat> 마태복음 11장 11절 말씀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로도 그보다 크니라. 아멘. 세례 요한이 어떻게 이렇게 큰 사람으로 인정받을 수 있었을까요? 그는 자기를 버리는 사람이었습니다. 자기를 낮추어 예수님만 드러나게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당시 세례 요한, 예수님이 오기 전에 세례 요한을 추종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의 무리보다 더 컸을 것이라는 학자들도 있어요. 그만큼 마음만 먹으면 자기가 메시아라고도 할 수 있었어요. 자기 말을 들으라고 할 수도 있었어요. 그렇지만 나는 뒤에 오실 주님의 신발끈 매기에도 감당할 수 없는 작은 자다. 나는 죽고 예수만 드러나기를 원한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천국 복음이 놀랍게 증거된 줄로 믿습니다. 세례 요한은 낙타 털옷을 입고 광야에서 메뚜기와 석척을 먹으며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을 위해서 겸손히 살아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 마태복음 16장 24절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with 코로나가 되었지만 여전히 교회는 세상에 빛과 소금이 되지 못하고 여전히 돌 맞는 것 같은 광야 같은 시간들이 이어지고 있지만 우리가 그 광야에 주의 복음 들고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직 겸손하게 나는 감추고 오직 예수님만 드러날 수 있도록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 어떤 환경에 처해 있든 세례 요한처럼 중요한 일을 위해서 나를 숨기고 뿐만 아니라 주의 길을 예비하기 위해서 높은 산이 있으면 깎아내리고 굽은 것이 있으면 곧게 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십자가만 보더라도 교회만 보더라도 집사만 보더라도 목사만 보더라도 주의 향기가 드러낼 수 있는 그런 복된 삶을 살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광야 같은 세상을 지나고 있습니다. 높은 산이 우리를 가로막고 굽은 길이 진리를 향해 가는 길을 가로막을지라도 세례 요한처럼 우리가 광야로 가서 외치게 도와 주시옵소서. 생명이 죽어가는 삭막한 땅에 생명을 증거하게 도와 주시옵고, 마음이 굽어있는 사람들, 높은 산이 있는 세상을 깎아내고 곧은 길로 인도할 뿐만 아니라 겸손히 주님만을 위해, 겸손히 생명의 길을 위해 나를 숨길 수 있는 성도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